안녕하세요. Auto Speedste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슈퍼카부터 혁신적인 캠핑카까지 모든 자동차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여행의 자유와 토요타의 기술력이 결합된 진정한 명작, 바로 2026년형 토요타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움직이는 집이자 모험을 위한 동반자이며 아마도 토요타가 만든 가장 다재다능한 차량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모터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토요타 모터홈은 단단하고 세련된 외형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앞부분은 토요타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그릴과 지형에 따라 조정되는 LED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이며 전반적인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도로 위에서 안정감과 연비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차체는 강화된 유니바디 프레임에 가벼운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견고함과 연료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대형 캠핑카에서 보기 드문 조합이죠. 엔진은 3.5리터 하이브리드 V6를 탑재하였고 토요타의 최신 전자식 AWD 시스템이 함께 작동합니다. 약 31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고속도로는 물론 산길도 무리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 덕분에 성능과 효율을 모두 만족시켜주며 지붕에는 선택 사양으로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외부 전기 없이도 내부 가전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고급 아파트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스웨이드, 가죽 느낌의 소재, 원목 디테일 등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자재가 눈에 띄며 효율적인 공간 설계 덕분에 작지만 넓게 느껴집니다. 자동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 들어오면 거실 공간이 펼쳐지며 이 공간은 쉽게 침실로도 변형됩니다. 수납 공간이 많은 다기능 가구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췄습니다. 주방은 작지만 매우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2구 인덕션, 소형 전자레인지, 1EV 냉장고, 깊은 싱크대까지 완비되어 있으며 부드럽게 닫히는 수납장과 간접 조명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접이식 조리대 확장 공간까지 있어 이동 중에도 제대로 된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은 대형 파노라마 창이 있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며 경치를 감상하며 식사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은 슬라이딩 레일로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고 필요할 땐 완전히 접어 공간을 넓힐 수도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디지털 제어 패널이 있어 조명, 온도, 배터리, 물탱크 상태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도 가능합니다. 잠자리도 매우 신경 써서 설계되었습니다. 성인 4명이 편안히 잘 수 있으며 위쪽 침대는 간단히 펼칠 수 있고 뒤쪽에는 메모리폼 퀸사이즈 침대가 있습니다. 각 침실에는 커튼, 무드 조명, USB 포트까지 마련되어 마치 고급 호텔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욕실도 생각보다 넓고 실용적입니다. 절수형 샤워기, 퇴비 식변기, 수납 공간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고 천창이 있어 자연 채광이 들어오며 환기 시스템도 잘 작동하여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주행 성능도 뛰어납니다. 적응형 서스펜션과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은 물론 좁은 골목에서도 안정감을 줍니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가 기본 탑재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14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대형차 전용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외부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캠핑 장비부터 전기 자전거까지 수납 가능하며 외부 전원 포트와 LED 조명이 달린 확장형 어닝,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야외 조리대도 준비되어 있어 캠핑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2026년형 토요타 모터홈의 진짜 강점은 세심한 설계입니다. 친환경 소재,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실용성과 편안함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이 모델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토요타의 내구성과 신뢰성까지 더해지니 주말 여행자든 장기 여행자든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2026년형 토요타 모터홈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스피드스터였습니다. 안전하게 여행하시고 자유로운 탐험을 계속하세요.